예, 이제 2번 한번 해볼게요. 2번. 문제 번호로는 저기 20번이라고 했는데 21번이죠. 다음 글의 요지로 가장 적절한 것은 Imagine that your body is a battery and the more energy this battery can store, the more energy you will be able to have within a day. 상상해봐라 이런 뜻이죠. 동사 원형이 문장 앞에 오면은 명령법이겠죠. 명령문이겠죠. 상상해봐라. 뭐를 상상해보라는 거야? Your body is a battery. 너의 몸이 배터리. 그죠? 배터리이고, 그죠? 배터리라는 것을 한번 상상해봐라. The more energy this battery can store, the more energy you will be able to have within a day. 우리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이거 우리 배웠던 기억이 나죠? 그렇죠? 어떻게 해석해 줍니까? 주어가 동사하면 할수록 더욱더 주어가 동사하다라는 뜻이니까 당신의 몸이 배터리이고 그 다음에 이 배터리가 그지? 더 많은 에너지를 store 저장할 수 있으면 이런 뜻이겠지. 저장할수록 이렇게 해석하는 거지. 이 배터리가 더 많은 에너지를 저장하면 할수록 뭐야? 네가 여러분이 더 많은 에너지를 여러분이 가질 수 있다라고 상상해봐라 이런 뜻이겠지. 얼만큼? 언제? Within a day. 하루 안에 이런 뜻이겠죠. 하루 안에. 다시 한번 해석합니다. 여러분의 몸이 배터리이고 그 다음에 이 배터리가 더 많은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고 저장할수록 당신이 하루 안에 이제 within a day 하면 하루 안에 더 많은 에너지를 가질 수 있다고 상상해봐라 이런 뜻이겠네요. 지금 보면은 그래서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이고요. 그 다음에 be able to는 뭐뭐 할 수 있다는 뜻이고 within a day 하면 하루 안에 이런 뜻입니다. 그렇죠? The 플러스 비교급 뭐뭐 하면 주어가 동사하면 할수록 더욱더 주어가 동사하다라는 뜻은 주어가 뭐 어떤 더 많이 뭐뭐 하면 할수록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this battery가 이 배터리가 뭐 하는가? 더 많은 에너지를 뭐 하는가? 저장할 수 있도록. 그럼 이 에너지가 원래는 어디 있었다는 거야? 이 store 뒤에 있던 목적어가 앞으로 이동한 거죠. 그죠? 그럼 여기 에너지는 뭡니까? 여기 have 다음에 have 뒤에 이렇게 옮겨서 써야 되겠죠. 이렇게 여기에 원래 있었던 겁니다.
Every night when you sleep. 매일 밤, 매일 밤 네가 잠들 때, 잠잘 때, 이 배터리는 recharge, is recharged with. 그치? 재충전이 된대. As much as you spent during the previous day니까 이전 날 동안에 네가 소모했던 만큼 똑같은 에너지만큼 재충전된대. 그러니까 이전 날에 동안에 네가 소모했던 것만큼, 그치? 만큼 그 에너지만큼 recharge 된대. 충전된대. 재충전된다는 거죠. As much as는 뭐뭐만큼 많은 이런 뜻으로 이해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매일 밤 네가 잠을 잘 때 이 배터리는 그 이전 날 동안 네가 소모했던 에너지만큼 충전이 된다. If you want to have a lot of energy tomorrow, 네가 내일 더 많은 에너지를 원한다면 you need to spend a lot of energy today. 너는 뭐 할 필요가 있다? 많은 에너지를 오늘 소비할 필요가 있대. 오늘 소비할 필요가 있다. 그렇죠? 그러니까 내일 더 많은 에너지를 원한다? 그러면 오늘 뭐 한다는 거야? 오늘 더 많은 에너지를 소비해야 된다는 얘기야. 지금 이 글에 따르면 그렇다는 얘기죠. 왜 그러냐면 이전날 내가 소모했던 에너지가 있을 거 아니야. 그만큼 내가 잠자면서 그 다음날 이제 써야 되니까 그 다음날 또 에너지가 재충전 되는데 그 재충전 될 때 뭐라는 얘기야? 이전 날에 썼던 만큼 똑같이 재충전이 된다는 거야. 근데 내일 내가 더 많은 에너지를 쓰고 싶어. 그럼 오늘 뭐 하라는 거야? 많은 에너지를 쓰라는 얘기야. 됐습니까? Our brain consumes only 20% of our energy. 우리의 뇌는 우리 에너지의 단지 20%만 소모한다. 우리의 뇌는 우리 에너지의 단지 20%만을, 그지? 겨우, 단지 뭐 이런 뜻이겠지? 소모한다. So 그래서 it's a must to supplement thinking active with walking and exercise that spend a lot of energy.
여기서 it은 가짜 주어일 테고요. 이거 가주어고요. A must라는 거는 필수품이란 뜻이야. 그지? 뭐, a must. 이게 must가 명사로 쓰인 겁니다. 이번에는. 그죠? 필수품이다. 뭐 하는 게? supplement 하는 거. supplement가 무슨 뜻입니까? 보충하다라는 뜻이야. 보충하다는 뜻이야. 그래서 supplement A with B 하면 A를 B로 보충하다는 뜻입니다. A를 B로 보충하다. 그러면 뭐 하는 게 필수품이다. 필수적이다 이런 뜻이야. 뭐 하는 게 thinking activity. 그치? 그러니까 생각하는 활동. 그치? 사고 활동을 뭐로 보충을 하는 거야? 사고 활동을 우리 머리로 쓰는 에너지를 얘기하는 거죠. 에너지를 뭐로 보충을 하는 거야? walking, 걷는 거. 그 다음에 exercise, 운동하는 것으로 보충하는 것이 필수품이다. 반드시 필요한 거다. 이런 뜻으로 이해하면 되겠죠. 근데 이 that이라는 거는 뭐라는 거야? 앞에 있는 누구를 꾸며주는 거야? 이 walking and exercise 꾸며주는 거니까 주격관계 대명사겠죠. Spend a lot of energy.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는 걷기와 운동으로 thinking activity, 생각하는 활동을 보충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다. 필수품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머리 쓰는 거는 20% 우리의 뇌가 우리 에너지의 20%를 소비하는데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들, 이 에너지 소비된 거를 뭐로 보충을 해줘야 되냐면 에너지를 많이 소비하는 거는 소비하는 운동과 걷기로 보충을 해주라는 얘기예요. So that, 그래서 그 결과 이런 뜻입니다. 이건 결과의 부사절이죠. 그래서 그 결과 너의 your internal battery, 너의 내부의 배터리는 has more energy tomorrow. 내일 더 많은 에너지를 갖게 된다. 더 많은 에너지를 갖게 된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supplement A with B를 기억해 주고요. 여기서 so that은 어떤 결과를 나타내는 겁니다. 결과. 결과를 나타내는 거다. 그렇게 기억을 해주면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뭐라는 얘기야? 우리 뇌가 에너지를 20% 쓰는데 그 20%만큼은 우리가 그냥 가만히 있고 그 다음날 이렇게 맞이하면 에너지가 그만큼만 남아있을 거라는 얘기야. 근데 뭐라는 얘기야? 그 20%쓴 거를 뭐로 보충해줘? 막 에너지가 많이 소비되는 운동이나 걷기로 보충해주는 게 필수적이래. 그렇게 해서 그 결과 그 다음날 너의 에너지는 더 많아진다는 얘기야. Your body stores as much energy as you need. 너의 몸은 store 저장한대. 네가 필요로 하는 그만큼 많은 에너지를 저장한대.
그래서 store는 save랑 같은 뜻으로 보면 되겠죠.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이, 그치? 그 여러분이 필요한 만큼 많은 에너지를 저장하는데 뭐를 위해서? 뭐를 위해서? 요거는 이제 세미콜론이 아니라 콜론이죠. 어떤 부연 설명 같은 걸 하기 위해서 쓰는 거니까. For thinking, 생각하는 거. 사고하기 위해서. For moving, 움직이기 위해서. For doing exercise, 운동하기 위해서 네가 그 필요로 하는 만큼의 많은 에너지를 저장한다는 얘기. The more active you are today, the more energy you spend today, and the more energy you will have to burn tomorrow. The 플러스 비교급 또 나왔네요. 그쵸? 네가 오늘 더 많이 활동적일수록, 네가 오늘 더 활동적일수록, 그리고 또 뭐야? 네가 오늘 더 많은 에너지를 소비할수록, 그러면 너는 내일 뭐라는 거야? 태울 더 많은 에너지를 갖게 될 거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그렇죠? 네가 오늘 더 활동적이고 네가 오늘 뭐야? 많은 더 에너지를 소비하면 네가 내일 to burn은 누굴 꾸며주겠어? 요 에너지를 꾸며줄 거예요. 태울 에너지를 더 많이 갖게 될 거다라는 얘기죠. 이 to burn은 소모할 이런 뜻이죠. 원래 burn이라는 게 소비하다, 연소하다는 거니까 그렇죠. 앞에 있는 에너지를 꾸미게 되는 거죠. 다시 한번 당신이 오늘 더 활동적이 되고 활동적일수록 그 다음에 네가 오늘 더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게 된다면 그러면 네가 내일 소모할 더 많은 에너지를 가지게 될 거다라는 얘기죠. 됐죠? Exercising gives you more energy and keep you from feeling exhausted. 여기서 exercising은 운동이라는 뜻도 되지만 신체 활동은 여기서 give라는 동사 기억을 해야 되겠죠. 목적어 두 개를 취합니다. 누구누구에게 뭐뭇을 주다라는 뜻이니까 운동하는 거, 신체 활동을 하는 것은 너에게 더 많은 에너지를 준다.
됐죠? 그리고 운동하는 것은 keep 목적어 from ing. 우리 keep A from ing 우리 단어 시험으로도 봤는데 무슨 뜻입니까? 그렇죠. 목적어가 동사하는 것을 막다, 못하게 하다 이런 뜻이지. 그럼 운동하는 거, 신체 활동하는 것은 네가, 당신이 뭐를 느끼는 걸, 지쳤다라는 거를 느끼는 걸 뭐 한다? 막아준다라는 얘기. 아, 나 지쳤어. 아, 나 힘들어 라는 것을 내가 운동을 해줌으로써 에너지가 더 많아지는 거잖아, 오늘. 그렇죠? 그래서 exhausted 하면은 지친이라는 뜻입니다. 지친. 그리고 feel이라는 동사는 뒤에 그 과거 분사인 pp를 보어로 취한다. 보어로 취한다. 그렇죠? 보어로 온 겁니다. Feel이라는 동사는 뒤에 보어를 취하는 동사, 이형식 동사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운동하는 거는 당신에게 더 많은 에너지를 주고 당신이 어떤 지쳤다라는 걸 느끼는 걸 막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해답은 뭡니까? 많은 에너지를 얻기 위해 뭐가 필요하다? 적극적인 신체 활동, 적극적인 운동을 할 필요가 있다. 요게 핵심 내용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21번 문제 뭡니까? 많은 에너지를 얻기 위해 적극적인 신체 활동이 필요하다. 이렇게 이해하고 가면 되겠죠.